편안한 자세를 먼저 찾아줍니다. 앉아도 괜찮고 누워도 좋습니다. 눈을 부드럽게 감고 몇 번 깊고 안정적인 숨을 마십니다. 숨을 마실 때마다 긍정적이고 밝은 에너지가 내 몸속에 들어오고 숨을 내쉴 때마다 긴장과 스트레스가 나가는 것을 느낍니다. 혹시 이것을 느끼기 어렵다면 지금 나의 모습을 머릿속에 그리고 주변의 공기에 빛나는 입자를 생각합니다. 그 입자들은 공기 속에 늘 나의 주변에 존재하고 있는 밝고 힘찬 에너지입니다. 내가 숨을 쉴 때 그 공기의 입자가 나의 몸속에 들어와 나의 몸속에 나의 숨결과 함께 돕니다. 내가 숨을 내쉴 때는 나의 몸과 어깨가 점점 무거워지지만 나의 몸은 그와 함께 편안해지기에 나의 마음이 더 가벼워지는 것을 느끼도록 합니다. 이렇게 깊게 나의 몸을 정화시키는 호흡을 하면서 나의 몸을 감싸고 있는 황금빛을 떠올립니다. 내 주변에는 언제나 밝고 힘찬 에너지가 공기 중에 있지만 나의 몸 역시 하나의 얇은 보호막처럼, 하나의 외투처럼 풍족함과 기쁨의 에너지가 언제나 나를 감싸고 있습니다. 이 에너지가 언제나 나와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차리며 나의 삶 속에 좋은 일과 좋은 사람이 들어올 수 있도록 두려움 없이 나의 의식과 마음을 열어 허용합니다.
내 앞에 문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나는 그 문 앞에 서 있습니다. 나는 그 문을 향해 다가가는데 기대와 설레임으로 차 있습니다. 그 문 너머 나를 기다리는 기회와 경험을 나는 믿습니다. 나는 그 기회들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고 그 문을 열 생각에 설레임으로 가득합니다. 이제 천천히 문을 열어봅니다. 문을 열자 내 앞에 펼쳐진 길이 보입니다. 이 길은 아름답고 평온한 장소로 나를 이끌어줄 것이며 기회와 기쁨 그리고 풍족함으로 가득 찬 곳입니다. 한 발 한 발 내딛어서 나는 그 길을 걷습니다. 자신 있고 힘차게 걸어도 되며 날아가듯이 사뿐사뿐 걸어도 괜찮습니다. 나는 나의 길을 믿어 이 길을 허용합니다. 길을 걸으며 마음속으로 반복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나는 우주의 풍족함을 허용한다. 기쁨, 긍정성, 믿음, 그리고 기회를 나의 삶에 환영한다. 길을 걷는 나의 모습을 계속해서 떠올리며 이 주문을 몇 번 더 외워보도록 합니다. 나는 우주의 풍족함을 허용한다. 기쁨, 긍정성, 믿음, 그리고 기회를 내 삶에 환영한다. 나는 우주의 풍족함을 허용한다. 기쁨, 긍정성, 믿음, 그리고 기회를 나의 삶에 환영한다. 나는 우주의 풍족함을 허용한다. 기쁨, 긍정성, 믿음, 그리고 기회. 이를 나의 삶에 환영한다.
나는 우주의 풍족함을 허용한다. 기쁨, 긍정성, 믿음, 그리고 기회를 나의 삶에 환영한다. 나는 우주의 풍족함을 허용한다. 기쁨, 긍정성, 믿음, 그리고 기회를 나의 삶에 환영한다. 나는 우주의 풍족함을 허용한다. 기쁨, 긍정성, 믿음, 그리고 기회. 이를 나의 삶에 환영한다. 길을 따라 걸어가면서 금빛 빛이 퍼져나가는 것을 그려봅니다. 이 빛은 따뜻한 포옹처럼 나를 감싸며 나의 여정을 응원하고 안내하고 있습니다. 이 길을 걸을 때 의심이나 제한을 내려놓습니다. 우주가 나의 삶에 좋은 일들을 가져다 줄 것이라는 신뢰를 가지고 나를 믿습니다. 이제 계속해서 그 길을 걸으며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고 싶은 삶의 특정 부분을 생각해 봅니다. 어떠한 기술이어도 좋고 사람과의 관계도 좋고 나 자신에 대한 것도 좋습니다. 만약에 특정한 부분이 떠오르지 않는다면 지금의 나의 모습을 떠올려주세요. 호흡에 집중하며 잠시 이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해봅니다.
이제 내가 생각하는 부분을 그림으로 떠올리며 이를 황금색 빛으로 감싸줍니다. 이 황금 에너지는 내가 생각하던 그 부분에 가능성과 잠재력을 녹아넣습니다. 내가 원하던 부분의 긍정의 에너지가 점점 스며들어가 어느 때보다 환하고 어느 때보다 나를 설레이게 하고 어느 때보다 평화롭습니다. 나는 성공, 사랑, 풍족함, 성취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이 길에 나는 이 선물들을 계속해서 받으며 나는 나의 에너지와 의식을 믿고 계속해서 긍정의 에너지를 키워나갑니다. 이제 조금씩 나의 길의 끝이 옵니다. 길의 끝에 다가왔을 때 긍정과 풍족의 에너지를 잠시 더 즐기도록 합니다. 동시에 이미 삶 속에 존재하는 좋은 일들에 감사의 표시를 합니다. 크거나 작은 축복들을 인정하고 지금까지 나에게 왔던 기회들에 감사를 하고 현재 나의 현실의 긍정적인 부분에 진심 어린 감사를 느껴보도록 합니다. 깊은 호흡을 유지시키며 현재의 나, 지금의 나의 감사의 시간을 갖도록 합니다.
이제 호흡은 자연스럽게 합니다. 계속해서 편안한 자세로 나의 자연스러워진 호흡과 나의 의식을 느낍니다. 저의 명상 안내는 여기까지지만 명상을 마무리하기 전에 지금의 기회에 대한 감사와 앞으로 나에게 올 기회와 긍정의 에너지를 허용하는 시간을 가져 준비가 되었을 때 천천히 명상을 마무리하도록 합니다.